정신병동에 입원했었던 다은이 업무에 복귀하지만 이 사실을 알게 된 병동 내 사람들의 반응은 냉랭했다.
다른 간호사님한테 부탁드릴게요.
이렇게 아픈 분이 사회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욕심인 것 같은데요.
잔뜩 쪼그라든 다은의 손을 수간호사인 효신이 붙들어주고
병희 어머님, 아픈 사람이 사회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욕심인 것 같다고요?
네.
그럼 병희님도 평생 집에서만 숨어 살아야겠네요. 다른 환자분들 모두 평생 사회생활은 못하고 집안에서만 계셔야겠네요. 그죠?
그녀의 말에 보호자들이 극렬히 반응하고
왜요? 내 가족한테 이런 말 하니까 마음이 아프세요? 근데 방금 보호자님께서 하신 말씀 모두 환자분들이 병원에서 나가면 들어야 되는 얘기들입니다. 아픈 사람을 왜 회사를 다니게 해? 아픈 애들을 왜 학교를 다니게 해? 일반 학교를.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적어도 우리끼리는 그런 말 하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정신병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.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예상할 수 없는 병이요. 본인들만 안 아플 거라고 장담하지 마세요.
그리곤 다은의 어깨로 조용히 올라온 손이 그녀를 위로한다.
저는 빠질게요.
다은을 가장 반대했지만 지금은 그녀를 가장 공감하게 된 병희 엄마였다.